안녕하세요, 샤튜브 샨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미국에 가기 전에 그리고 해외로 장기간 여행을 가기 전에 꼭 해야 되는 것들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미국이나 캐나다, 영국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랑 시차도 다르고요, 문화도 다르고요, 언어도 다르고요, 그리고 생활 방식도 달라요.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다르죠. 그렇기 때문에 그 나라에 가가지고 거기서 현지에서 자급자족하기에는 상당히 힘든 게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좀 미국을 중점으로 예시를 들으면서 말씀을 해드릴게요. 첫 번째로 꼭 준비하셔야 될 것은 바로 약입니다. 약. 일단 미국 같은 경우는 음식이 우리나라랑 좀 다르잖아요. 웨스턴 스타일의 음식이기 때문에 기름지죠. 그렇죠? 그리고 우리나라처럼 쌀밥을 매일 먹는 것도 아니고 국도 매일 안 먹어요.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꼭 합니다. 설사, 변비. 그래서 제가 학생들한테 늘 말하는 거는 둘 중에 어떤 걸 할지 모르니까 설사약이랑 변비약은 꼭 챙겨가라, 이렇게 말을 해요. 꼭. 그리고 두 번째, 우리나라에는 되게 흔한 버물리 같은 거 있잖아요. 모기약 같은 거. 근데 미국에는 그런 약이 되게 없었던 것 같아요, 제 기억으로는. 그래서 버물리 같은 것도 챙겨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미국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약값이 되게 비싸요. 그리고 약을 처방받으려면 병원에 가야 되는데 그 병원 가는 프로세스도 되게 귀찮거든요. 그래서 약을 하나 받기가 너무 힘들어요. 까다롭고 비싸고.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뭐 지병, 예를 들어서 감기 자주 걸린다거나 아니면은 뭐 알러지가 있다거나 그럴 때는 우리나라에 있는 병원에 가신 다음에 거기서 약을 처방받은 다음에 가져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이것처럼 우리나라에서 구하기 쉬운 약들을 미국에서 구하기는 상당히 힘듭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옛날에 감기에 정말 심하게 걸린 적이 있어요. 그래서 cough drop이라고 해가지고 그 알코올성 있는 그런 기침을 젖게 하는 그런 약이 있거든요. 진짜 힘들게 드러그스토어에 갔어요. 드러그스토어는 우리나라로 치면 약국 같은 거예요. 그래서 cough drop을 사려고 갔는데 하는 말이 뭐냐면 이 cough drop에 알코올이 있으니까 여권, 신분증 갖고 오라. 신분증. 아니 술이 아니고 약인데 나보고 신분증 갖고 오래요. 신분증을. 아니 어이가. 아니, 전 약 사러 갔으니까 당연히 신분증 안 들고 갔죠. 그래가지고 진짜 힘든 몸 다시 이끌고 집에 가가지고 여권 들고 와가지고 겨우겨우 샀던 기억이 나네요. 이것처럼 간단한 약을 하나 사는데도 뭐 신분증 요구하고 막 귀찮아요, 되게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약들, 그리고 본인이 평소에 자주 걸리는 그런 병이 있다면 그런 약들을 꼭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아셨죠? 자, 두 번째로 꼭 하셔야 될 것은 보험입니다. 유학생 보험. 왜냐하면은 미국은 일단 보험이 없으면 진짜 정말 비싸요. 터무니없이 비싸요. 심지어 뭐 이렇게 수술을 받는데 무슨 인형 같은 거를 주는데 그 인형 같은 거를 안고 있는 것도 돈이라고 하네요. 몇만 원. 그리고 <laughs> 약을 먹는데 알약을 먹는 컵을 주는 것도 그것도 돈이래요. 그래가지고 미국에 있는 대부분의 유학생들이 한국에 오잖아요. 그럼 뭐부터 하는지 아세요? 병원 투어. 일단 몸 싹 한번 스캔하고 치과 가가지고 이 썩었는지 한번 확인하고 이런 것부터 해요. 왜냐하면 너무 비싸니까 미국이. 저 같은 경우는 옛날에 여기에 사마귀 하나 난 적이 있어요. 사마귀. 이 간단한 사마귀 하나 치료하려고 병원에 몇 번 갔는지 아세요? 맨 처음에 조그만 클리닉 갔어요. 근데 클리닉에서 약을 줬는데 안 나았으니까 좀 더 큰 병원에 갔죠. Hospital. Hospital 가가지고 알약 한 10개 처방받는데 1,500불. 우리나라 돈으로 대략 한 180만 원 정도 든 거예요. 이 사마귀 하나 치료하는 사마귀.
어이없죠?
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저번 달에 허리 디스크 때문에 회사를 3일 동안 못 나왔잖아요.
뭔데? 그치.
제가 그때 앰뷸런스 타고 병원 가서 병원에서 3일 동안 입원하고 MRI 찍고 주사 맞고 그랬던 거
얼마 들었지?
100에서 150 사이로 기억하는데.
미국에서 만약에 앰뷸런스 타고 MRI 찍고 <laughs> 주사 맞고 했으면은 한 3천만 원? 미국 같은 경우는 일단 그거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ambulance도 분 단위로 그래요. 분 단위로. 실제로 제 학생 중에서 그냥 단순히 감기에 좀 심하게 걸려가지고 호스트 엄마가 너무 좀 아파 보이니까 ambulance를 불렀대요. 그래서 ambulance를 타고 거기 도착해가지고 약 먹고 하루 누워있는데 얼마 들었는지 아세요? 4,500불. 한화로 치면 500만 원이죠. 근데 그 친구는 다행히 유학생 보험이 있어가지고 그걸로 다 커버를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만큼 미국이라든지 이런 나라를 갈 때 꼭 보험은 드셔야 돼요. 자, 세 번째로 꼭 하셔야 될 것은 바로 음식을 싸가는 겁니다. 음식. 일단 여러분들께서 미국이라든지 캐나다 이런 데에 대한 편견이 있을 거예요. 뭐냐? 여기 비싼 데 아니야? 한국보다 비싸잖아, 물가. 네, 맞아요. 뭐 의식주 중에서 레스토랑, 뭐 사먹는 음식 되게 비싸고요. 거주하는데 렌트비 이런 거 되게 비싸요. 근데 정말 저렴한 게 뭐가 있냐면 쇼핑입니다. 쇼핑. 미국 같은 경우는 뭐 폴로라든지 뭐 아베크롬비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구찌, 프라다 뭐 이런 명품들 있잖아요. 버버리 정말 싸요. 근데 음식을 싸가는 거랑 쇼핑이랑 무슨 관계냐? 자, 여러분 그거 아셔야 됩니다. 먼저 짐을 쌀 때 짐 한 개 있잖아요. 큰 캐리어. 여기에다가는 음식을 싸가는 거예요. 미국 식자재 마트에서 쉽게 구하기 힘든 그런 라면들 있잖아요. 뭐 약간 유니크한 라면들. 예를 들어 참깨라면, 뭐 신라면 블랙, 그리고 짜짜로니 이런 라면들 있잖아요. 구하기 힘든 거. 그런 것들을 잔뜩 싸가는 거예요. 그리고 뭐 김이라든지 뭐 3분 미역국, 뭐 3분 육개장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잔뜩 챙겨가세요. 그리고 다른 케이스에는 내가 미국에서 현지에서 입을 만한 가장 간편한 옷차림들. 그리고 나서 그 두 개를 갖고 미국에 가잖아요. 케이스에 있는 것들을 다 먹는 거예요. 조금씩 매일매일. 그리고 한국에 돌아올 때는 거기에 쇼핑한 옷들을 잔뜩 싸가지고 들어오는 거죠. 왜냐면은 사람들이 쇼핑을 할 땐 몰라요. 싸다 하고 막 사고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이것도 사요. 혹시 버버리라는 명품 아세요? 버버리 카라티 같은 경우가 미국의 가장 유명한 아울렛인 우드버리라고 있어요. 거기서 싸게는 막 3만 원, 4만 원이래요. 그리고 뭐 폴로 같은 경우도 옛날에 포켓 티셔츠 되게 유명한 게 있었거든요. 폴로 포켓 티셔츠. 한국에서 막 4만 원 이러는 게 여기선 10,000원. 그래서 미국의 정말 유명한 이 우드버리 아울렛에 가잖아요. 저 같은 경우도 눈이 뒤집혀요, 일단. 너무 싸니까. 근데 나중에 집에 갈 때 되면은 진짜 말이 안 나오죠. 왜냐면 한국에 가져갈 그 공간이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드리는 꿀팁은 케이스에 한국 음식을 잔뜩 싸들고 간 다음에 그걸 먹어라. 그리고 미국에서 그런 음식들을 또 구하기 힘들잖아요. 그럴 땐 물물교환하는 겁니다. 야, 내가 짜짜로니 두 개 줄 테니까 2만 원만 줘. 이런 식으로 팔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러면 안 되겠지만. 자, 오늘은 미국에 가기 전에 해야 되는 것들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. 첫 번째로는 비상상비약을 챙겨가기. 뭐 예를 들어서 버물리라든지 아니면 지사제, 설사제 같은 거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유학생 보험을 가입하기. 유학생 보험 같은 경우는 한국에 있는 보험사에서 유학생 보험을 가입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한국 음식을 가득 찬 가방 1개, 그리고 내 옷을 가득 찬 가방 1개, 이렇게 해가지고 한국 음식을 최대한 많이 싸가기. 그렇게 해야지 나중에 미국에 가서 쇼핑했을 때 가져올 수 있는 캐리어가 생깁니다. 아셨죠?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번에는 좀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아이고 힘들다. 힘든데 조회수가 없네. 어떡하냐? 브라더. 너가 한번 살려봐 어떻게든. 재미가 없잖아. 우리 영상이 지금 노잼이라는데 사람들이 다. 내 주변 지인들도 노잼이래 영상이. 근데 유학 관련 영상을 어떻게 재미있게 만들까? 뭐 어떻게 하면 되지? 아이디어 있어?
그러면은 저를 유학을 보내주세요.
내일까지 출발서 제출해. 알았지?
네.
응, 끊어.